자, 다음 질문은요. 관리규약으로 관리비 삼 회 연체 시 구분 소유자로서의 의결권 행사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렇게 의결권 행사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도 가능할까요? 장기 관리비 연체자가 많아서 골치입니다. 자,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관리규약으로 관리비 삼 회 연체 시에 의결권 행사를 못하게 하는 것, 이게 가능하냐 이 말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답변은 이렇습니다. 자, 의결권 행사 관련된 규정, 이거 법부터 보실게요. 법에 의결권 관련 규정이 있어요. 자, 보시겠습니다. 집합건물법 삼십칠 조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의결권 관련된 규정이에요. 각 구분 소유자의 의결권은 규약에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지분 비율에 따른다 하는 것이고, 전유 부분을 여럿이 공유하는 경우 공유자는, 이게 구분 소유자입니다. 구분 소유자는 관련 집회에서 의결권 행사할 한 명을 정한다 등등, 이렇게 의결권 관련된 규정이 있어요. 자, 그리고 제삼십팔 조는 의결 방법이죠. 이게 의결권 행사예요. 의결권 행사 방법입니다. 일 항 보시면 관리단 집회의 의사, 이 전체 관리단의 의사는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 및 의결권의 과반수, 이거 여러 번 했었죠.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와, 이게 전체 구분 소유자입니다. 참석한 구분 소유자가 아니에요. 전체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와 그 다음에 전체 의결권, 이게 지분입니다. 지분. 전체 의결권, 지분의 과반수로서 의결한다 입니다. 이게 왜 지분이냐면 요거 때문이에요. 삼십칠 조 할 때 이거 의결권은 지분 비율에 따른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지분이 되는 것입니다. 지분 비율로 따른다. 이것 때문에 머릿수, 요거는 구분 소유자 자연적 의미의 머릿수, 전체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와 머릿수 과반수와 그 다음에 전체 지분의 과반수로서 의결한다 라는 것이 이게 의결 방법이에요. 정확히는 의결권 행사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요. 보신 것처럼 이런 의결권 행사 관련된 규정은 판례가요, 강행 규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강행 규정. 이거 뭐냐? 마음대로 어, 바꾸는 걸 못하는 거예요. 소유자들끼리 합의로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건 무조건 따라야 되는 것이고, 이것을 합의로 바꿨다가는 무효가 됩니다. 이런 강행 규정 위반은 무효인 거예요. 따라서 이것을 함부로 제한할 수가 없습니다. 무엇을요? 의결권 행사를 제한할 수가 없어요. 현재 집합건물법상으로 의결권 내용과 행사 방법, 의결 방법에 대한 규정이 있지만 이러한 의결권 제한과 관련된 규정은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보셨죠? 여기에 의결권 행사 방법들은 있지만 의결권 제한 관련된 규정은 없어요. 따라서 함부로 제한하면 안 된다는 그런 말로 귀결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관리비가 연체되었다면 이것은 단전, 단수, 기타 관리비 청구 소송, 민사소송으로 해결할 부분이지, 그렇다고 해가지고 의결권 행사 자체를 제한할 수는 없다고 할 것입니다. 강행 규정을 건드리는 거예요. 이런 강행 규정을 건드리는 것, 이걸 무시하는 것, 이것은 무효가 됩니다. 자, 다만 판례는요, 관리비 연체 또는 미납할 때 관리규약으로 관리인 또는 관리위원 같은 관할 임원의 피선거권, 이것을 제한하는 것, 이건 인정하고 있어요. 즉 관리인이나 관리위원 결격 사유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건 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요. 판례가 의결권 행사 자체를 막을 수는 없지만 임원으로 뽑히는, 뽑히는 권리, 즉 피선거권, 이것은 제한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이익은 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관리규약으로 관리비 삼 회를 연체했다고 해가지고 구분 소유자로서의 의결권 행사 자체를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번 역은 교대역 법무법인 라움입니다.